16번 문제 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A는 6,0이고 B는 0, -4, AB가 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선 LM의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 기울기의 곱이 아니고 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고요. 아마 요 당시에는 이 기울기의 곱의 뭐 최대값, 최소값 요 문제였기 때문에 이게 산술기하, 그죠? 산술기하 평균 아니면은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요런 게 떠올랐을 것 같아. 예, 근데 그게 아니었죠. 봅시다. 이게 시험 범위가 이제 전범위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생기네요. L은 B를 지나간다. B가 0, -4야. 그래? X축, 이 원점 Y축 이렇게 놓고요. 다시 L은 B 0, -4를 지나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직선 L과 M의 교점은 X축에 있다 그랬어요. 교점은 X축에서 만나는 거고, 그리고 L과 M은 삼각형 OAB의 넓이를 2등분이 아니고 3등분이에요. 삼각형의 넓이를 3등분한다. 그럼 일단 AB는 고정되어 있는 거니까 A는 6,0, B는 0, -4야. 삼각형 OAB라고 했으니까 직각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4니까 10인가요? 네, 12가 되겠네요. 그 넓이가 10인데 그거를 3등분한다 그랬으니까 12를 3으로 나눠주면 4가 되는 거예요. 아, L과 M이 있는데 넓이가 각각 4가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그다음 B는 다시 L이죠. L은 B를 지나간다 그랬고, L은 요 점을 지나가면서 L과 M은 삼각형의 넓이를 3등분한다 그랬으니까 각각의 넓이가 4가 되게끔. 아니 그러면 이거 아니야? 이렇게? 그쵸? 요게 직선 L이 되는 거고 요 넓이가 뭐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죠. 그럼 요 길이가 4니까 요 길이가 2가 되면 되겠네. 아, L은 2,0도 지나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L의 기울기는 0, -4랑 2,0을 가지고 기울기 만들면 되니까 2 빼기 0분의 0 더하기 4가 되는 거야. 됐어요? 아, 그래서 L의 기울기는 얼마야? 2가 되는 거죠. 예, 2 빼기 0분의 0 빼기 빼기 4, 0 더하기 4가 되는 거야. 그럼 L의 기울기는 2가 되는 거고 요 넓이가 4가 되는 거고. 그럼 다시 L과 M은 X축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여기 2,0이 교점이 되면서 2,0을 지나가면서 다시 요 넓이를 2등분하면 되겠죠. 그죠? 여기를 지나가면서 요 넓이를 2등분을 해야 되니까 여기 AB의 중점을 지나가면 되겠네. AB의 중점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직선 M으로 잡아주면 되겠다. 그죠? 이게 M이 되는 거야. 그럼 M은 뭐냐면은 AB의 중점이니까 0, -4랑 6,0의 중점, 그 0 더하기 6 나누기 2니까 3, 마이너스 4에다가 0 더하면 마이너스 4, 다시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아, M이라는 직선도 결국은 2,0과 3, 마이너스 2를 지나가는 직선이었던 거야. 그럼 다시 기울기는 3 빼기 2분의 마이너스 2 빼기 0이 되는 거죠. 아, M의 기울기는 3 빼기 2분의 마이너스 2 빼기 0이 돼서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M의 기울기는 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됐지? 근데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를 곱해주면 일단 기울기의 곱이 하나가 나오는데 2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일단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죠? 네, 마이너스가 나왔어. 보기도 있어요. 그럼 답은 1번일 수밖에 없겠지. 왜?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인데 일단 마이너스가 나왔잖아. 그럼 기울기의 최소값이 얘보다 더 작을 수도 있어야 되는데 얘보다 더 작은 게 보기 중에 없잖아요. 그쵸? 일단은 답은 1번이야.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이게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 이거지. 그게 뭐냐면은 L은 점 B를 지나가는 직선이라 그랬죠. 그치? B를 지나가는 직선을 요렇게 긋고 얘를 L이라고 한 거야. 그치? 그리고 X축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직선 L을 이렇게 그은 거라고. 그래서 얘가 L, 얘가 M. 3등분. 그럴 수도 있다. 이거고 또 한 개 더 나온다 이거예요. 다시 B를 지나가는 게 L이라고 했는데 얘가 요렇게 들어가면서 3등분을 하는 거야. 요 L이, 요 L 다시라고 할게요. 이렇게. 요 L이 요렇게도 나와. 그래서 요 넓이가 4다. 그럴 수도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다시 요 밑변의 길이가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6에서 빼기 2 해주면 4,0인 거야. 4,0을 지나가면서 3등분 되면서 요 넓이가 4가 되는 거고, 다시 M은 L과 X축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다시 여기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를 지나가면서 OB의 중점 0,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요렇게 들어가는 게 두 번째 M이다 이거야. 요렇게. 네, 그래서 첫 번째 한 거 LM 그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LM 요렇게 나올 수도 있다 이거지. 근데 시험 시간 때는 뭐 계산을 한다기보다 이 질문 자체가 기울기의 곱의 최소값이라고 했는데 지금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는 둘 다 올라가잖아요. 예, 둘 다 올라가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양수겠죠? 그럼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보다 더 작아질 리가 없는 거지. 됐죠? 그 생각이 들었어야 된 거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이게 뒤로 갈수록 이게 점점 어려워져. 자, 17번. 1사분면과 3사분면만을 지나가는 무리함수예요. 이 함수가 얘가. 그럼 다시 플러스 플러스니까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근데 얘가 1사분면과 3사분면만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3, 4분면부터 출발해서 플러스 플러스니까 1, 4분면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1, 4분면과 3, 4분면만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원점 통과였던 거야. 원점 통과. 됐어요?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y도 0이 나온다. 원점을 지나가야 된다. 이거니까 루트 1은 1이지? 1 더하기 a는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a 값은 구한 거고, 그러면 그 무리함수는 루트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마이너스 1부터 움직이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마이너스 1부터 움직여. 이렇게 시작점이야. 콤마 마이너스 1 여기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원점 통과해서 이렇게 그려지니까 1, 4분면과 3, 4분면만을 지나간다. 성립하는 거죠. 예. 그럼 다시 일단 a 값만 구한 거고요. 이제 시작이야. 여기 위에 점 p, q에 대하여, 이 그래프 위에 p, q가 있으니까 x 대신에 p, y 대신에 q를 넣는 거야. 그럼 q는 루트 2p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게 q가 되는 거고요. 질문이 뭐냐면 q 마이너스 2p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네, q 마이너스 2p의 최대값. 그래서 q 마이너스 2p를 써. Q가 요거잖아. 그대로 써. 루트 2p 플러스 1 마이너스 1. 얘가 q고 다시 뒤에다가 빼기 2p. 이 값의 무슨 값? 최대값을 물어본 거야. 이 식의 최대값을 b라고 하자. 이거거든요. a는 마이너스 1 구한 거고요. 여기 있죠? 네, 거기다가 이제 4b를 더해봐라. 요건데 어쨌든 b 구하는 거겠지. 그럼 다시 이 함수의 최대값을 물어본 거야. 여기가 어려웠어요. 여기가. 근데 여기도 2p 플러스 1이고 요거 마이너스로 묶으면 2p 플러스 1이지. 그러니까 루트 한번 더 써볼게요. 2p 플러스 1 마이너스로 묶어놓고 다시 2p 플러스 1인 거야. 이거의 무슨 값? 네, 최대값. 네, 그리고 요 x좌표가 아까 p였죠? 그럼 얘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루트 안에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2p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2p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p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예, 어찌됐건 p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2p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2p 플러스 1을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요거를 그냥 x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 치환을 하고 2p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예. 그럼 얘는 다시 뭐가 되냐면은 루트 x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그래놓고 가로 열고 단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죠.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예, 허수는 안 되는 거죠. 그럼 다시 루트 x 마이너스 x 이 함수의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하시오가 b인 거야. 최대값을 구하시오. 얘가 b인 거야. 예. 그럼 다시 루트 x 마이너스 x가 뭔지를 또 봐야 돼. 그 루트 x 마이너스 x는 한 번에 못 가죠. X축, 원점, y축이라고 놓고요. 루트 x니까 y는 루트 x. 수업 때 이제 항상 y는 쓰라 그랬죠? Y는 루트 x 이렇게 올라가는 애인 거야. 요거 하고 그 다음에 y는 x죠. Y는 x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해서 y는 루트 x에서 y는 x를 뺐다. 이게 뭐냐면 차이값이지, 차이값. 그래서 y는 루트 x, 루트 x에서 x를 빼는 거니까 루트 x가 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이 부분으로 가면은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니까 음수가 나오겠지. 의미가 없어요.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쪽 어딘가에서 x값이 이렇게 있을 거라고. 잘 모르겠어. 얼마를 대입했더니 요 차이 있죠. 요 차이가 가장 어떨 때? 클 때를 물어보는 거야. 됐어요? 요 차이가 가장 클 때를 물어본 거야. 예, 그래서 못 풀어, 못 풀어. 못 풀어. 그러니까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이 부분 있죠. 그럼 얘랑 거리가 그 차이죠. 요 차이가 최대값이니까 이거를 y는 루트 x, 그다음에 y는 x 이렇게 있을 때, 아, 그러면 요 기울기 1짜리잖아요. y는 x니까. 그럼 요거 기울기랑 평행한 접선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아니야. 얘는 아니었어. 얘는 뭐냐면 요 거리인 거야. 요 거리. 요 거리. 이게 뭐냐면 무리함수 위에 점 P가 있어서 이 직선과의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얘가 맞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근 게 아니고 이렇게 근 거잖아. 그쵸? 얘는 비스듬하게 근 거리고 쉽게 말하면 얘는 세로선을 근 거리이기 때문에 얘랑 얘는 질문 자체가 다른 거예요. 접선 아니야. 예. 그래서 y equal 루트 x와 y equal x의 요 차이가 가장 클 때가 언제냐, 이거를 뭘 이용해서 풀었어야 됐냐면 역함수를 이용해서 풀었어야 된 거야. 예, 그래서 y equal 루트 x의 y equal 루트 x의 역함수와 y equal x의 역함수. 근데 y equal x의 역함수는 y equal x죠. 그렇죠? 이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봐. 이게 자체야. 자기 자신이 역함수인 거고 y equal 루트 x의 역함수는 y equal x제곱이었다고. 이렇게 올라가는 2차 함수였어요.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2차 함수였다고.
Y equal x제곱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서 y equal x에서 y equal 루트 x까지 요 거리가 최대라면은 예, y equal x와 y equal x제곱 있죠? Y equal x제곱까지의 거리의 최대값이랑 같지 않겠냐 이거죠. 같을 것이다 이거야. 근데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예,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루트 x와 y equal x의 요 차이 있죠? 요 차이의 최대값이랑 y equal x와 y equal x제곱의 요 차이의 최대값은 같을 거라는 거예요. 예. 한 선 한 개를 이렇게 그어가지고 아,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 그 얘기는 아니야. 예, 그 얘기는 아니고 그냥 최대값이 같더라 이거지. 아, 그래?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y equal x가 y equal x제곱보다 위에 있으니까 뭐냐면 1차 함수에서 2차 함수를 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예. Y equal x 마이너스 x제곱. 얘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는 거니까 얘를 다시 y는으로 하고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끝난다 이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이 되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가 될 테니까 x 마이너스 2분의 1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다시 플러스 4분의 1 처리를 해주면 꼭지점은 2분의 1, 4분의 1이 되는 거고 최대값은 4분의 1이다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최대값을 이제 아까 문제에서 b라 그랬죠? 아, 4분의 1이 b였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4b를 한 거야. 4b. 예, 그러니까 b가 4분의 1이고 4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1이죠. 그 a는 마이너스 1이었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돼서 정답은 0. 1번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갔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